전에 제가 어, 하남 신도시 거주할 때 그 핸드폰, 그 이전에도 그렇고 핸드폰 해킹이 굉장히 심했던 적이 있어요. 하남 신도시뿐만 아니라 그 잠실 진주 아파트, 재건축 아파트 거주할 때부터 그랬습니다. 그런데 잠실 진주 아파트, 재건축 아파트에 거주하는 게 무슨 이유로 어, 핸드폰이 해킹이 많이 당했을까요? 그거는 제가 잘 그, 그 시작된 시, 시작점에 대해서는 잘은 모르겠지만 어쨌든 핸드폰 해킹이 엄청나게 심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 어, 명의 도용을 해서 대포폰 판매한 통신사가 있다고 하네요. 판매 대리점, 판매 대리점에서 그렇게 어, 무작위로 한 사람에게 한 사람의 명의로 어, 몇백 대를 어, 대포폰을 만들어서 했다. 이런 내용이 있네요. 제가 아이폰 로그인 할 때 어, 가끔 어, 로그인 되어 있는 기기를 검색하곤 합니다. 그것이 어, 주기적으로 습관이 되었는데 그게 다 핸드폰 해킹으로 인한 타인 해킹 로그인 때문에 어, 그런, 그런 확인을 주기적으로 하게 되었어요. 예. 그런데 이게 너무 웃긴 건, 어, 아, 여기 옆에 있는데, 어, 서정희 씨 저랑 관련이 없습니다. <laughs> 당연히 관련 없죠. 어. 근데 이 사람 얼굴이 또 바뀌었네. 이 사람은 누군가요? 어, 나랑은 관련이 없습니다. 그쵸? 이 사람, 그, 그 사람, 그 남편 아니었나요? 서세원 남편? 아니었나? 어, 잘은 모르지만 저랑 관련 없습니다. 그리고 어, 이거 핸드폰 해킹과 관련해서 제가 이거를 검색한 이유가 어, 좀 전에 애플하고 상담을 했는데 애플 직원이 그럴 리는 없겠지만 어, 통신사 판매점, 예, 케이티, 제가 주로 케이티를, 케이티를 이용하거든요. 근데 케이티 대리점이 회사가 따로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거를 안 게, 어, 몇 년 안 돼요. 예, 케이티 대리점, 뭐 다른 엘지 애플도 마찬가지겠죠. 대리점, 그러니까 케이티 직영점이라고 써지, 써져 있지 않는 한 모두 케이티 대리점인데 직영점이라고 써져 있더라도 그게, 어, 핸드폰을 개통하는 회사는 케이티가 아니다. 어, 라는 걸 제가 얼마 전에 알았어요. 근데 지금 여기 보면은 그 판매 대리점이라고 써있죠. 예. 이 대리점 중에도 급이 있더라고요. 어, 그것도 최근에 알았는데 이게 급이 점점점 내려갈수록 그, 거기 직원이 이런 일을 할 확률이 높나 봅니다. 어쨌든 어, 방금 전에 애플, 아, 애플 직원하고 통화를 하면서 신원 확인차 저의 핸드폰에 원격으로 뭔가 보냈는데 어, 그것에 섬뜩 놀란 어, 제가 옛날 일을 떠올리면서 해킹당하고 핸드폰이 여러 대가 어, 도용당했던 기억을 떠올리면서 지금 이거를 다시 검색해봤네요. 음. 판매점, 핸드폰 판매점이 얼마나 무서운가. 음. 그 핸드폰 판매점이 이 접었다 폈다, 그러니까 망한, 망하는 케이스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어, 여기에 신용불량자가 굉장히 많이 포함되어 있을 수 가능성이 있어요. 근데 예전에는 그걸 몰랐는데 예전에는 신용불량자라는 개념 자체를 생각하면서 산 적이 없습니다. 근데 어, 제가 어, 지난 정권 때 어마어마하게 괴롭힘을 당하고서 보니까 아, 괴롭히는 사람의 팔알이 어, 자신이 돈이 없거나 자신이 취약계층이거나 굉장히 약한 계층, 괴롭힘 당한 계층이 구십 퍼센트더라고요. 그 사람들이 나에게 오면서 나를 방패 삼아 이용했던 것이 사람들이 나를 괴롭혔던 일이다. 그래서 어, 주로 좌파 일이나 어, 신용대출자, 사채 쓴 사람, 이런 사람들이 주가 돼서 나를 괴롭혔던 적이 있구나. 어, 그런 걸 토대로 봤을 때 이런 사람도 그런, 그런 식으로 뭔가 어, 일에 연루됐던 어, 사람들 아니었을까. 근데 이거는 이천십오 년 기사더라고요. 음, 보니까. 근데 이런 사례가 예전에도 많이 있었겠죠. 제가, 단지 제가 검색한 게 이천십오 년 기사였겠죠. 음, 뭐 그랬네요. 음.